2026년형 현대 포터가 드디어 그 베일을 벗었습니다. 수십 년 동안 한국 상용차 시장을 대표해온 포터는 이번 풀체인지 모델을 통해 완전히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디자인, 성능, 편의성, 안전성까지 모든 부분이 혁신적으로 개선되었으며 상용차를 넘어 라이프스타일 픽업트럭으로의 변신을 꾀하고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전면부는 현대의 최신 디자인 언어인 parametric dynamic style을 적용해 미래지향적이고 강인한 인상을 줍니다. 대형 LED 주간주행 등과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주간과 야간 모두 탁월한 시인성을 제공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2026 포터는 기존 상용차의 투박한 이미지를 완전히 벗어던지고 승용차 수준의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제공합니다. 12연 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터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운전자 편의성을 극대화했으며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지원해 스마트폰 연동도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최신 블루링크 시스템이 탑재되어 원격 시동, 공조 제어, 차량 상태 확인 등이 가능합니다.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가죽 소재로 장거리 운전 시에도 편안함을 유지하며 운전석 전동 조절 및 열선, 통풍 기능이 지원됩니다. 수납 공간 역시 대폭 확충되어 다양한 크기의 화물이나 개인 소지품을 쉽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파워트레인은 최신 세대의 2.5리터 디젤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모델, 그리고 순수 전기 모델까지 라인업이 확장되었습니다. 디젤 모델은 최대 출력 170마력, 최대 토크 45kWm을 발휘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전기 모델의 경우 한 번 충전으로 최대 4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하며 급속 충전을 지원해 30분 만에 80%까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 변속기는 8단 자동 변속기와 전자식 변속 다이얼이 적용되어 부드럽고 직관적인 변속감을 제공합니다. 주행 성능은 향상된 서스펜션과 차체 강성을 통해 한층 안정적이며 최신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된 모델은 비포장 도로나 눈길에서도 강력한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안전사양 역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후측방 충돌 방지, smart cruise control 등 현대의 최신 ADAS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가 전 트림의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특히 360도 surround view 모니터와 후방 주차 보조 기능은 좁은 골목이나 복잡한 주차 환경에서 큰 도움이 됩니다. 이번 2026 현대 포터는 단순히 물건을 나르는 상용차를 넘어 다양한 라이프스타일을 지원하는 다목적 차량으로 진화했습니다.
캠핑, 아웃도어 활동, 도심형 비즈니스 등 여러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다양한 커스터마이징 옵션이 제공됩니다. 루프탑 텐트, 측면 어닝, 전원 공급 장치 등 캠핑에 최적화된 패키지부터 냉장 냉동 장치, 이동식 사무실 컨셉 등 비즈니스 패키지까지 선택할 수 있어 사용 목적에 따라 맞춤형 구성이 가능합니다. 결국 2026 포터는 디자인, 성능, 편의성, 안전성 모든 면에서 상용차의 기준을 다시 쓰는 모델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현대자동차는 이번 모델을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높이고 포터의 명성을 한층 강화할 계획입니다. 전통과 혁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이 차는 앞으로 한국은 물론 세계 곳곳에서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며 새로운 픽업트럭의 시대를 열어갈 것입니다.